<laughs> 정말 신기하죠? 어젯밤에 온 그 친구는 이렇게 터줏대감이 <laughs> 되었답니다. 거실에 있는 물도 잘 먹고 밥도 잘 먹고 화장실도 잘 가고 이렇게 또 탐색도 잘해요. 그러면 원래 있던 친구들은 어딨냐고요? 여기에 무서워서 여기에 <laughs> 숨어 있답니다. 얘들아, 하양이조차 건드리지 못하는 포스에, 남다른 포스의 턱시도냥이. <laughs> 하양아, 손님이야. 노아야, 길 잃은 손님이야. 조금만 양해해줘, 우리 노아. 우리 길을 잃으신 턱시도 냥이님은 이렇게 탐색을 시작하시네요. 성격도 좋고요. 하양이는 무서워서 꼬리를 부풀리지만 우리 턱시도 양이님은 끄떡도 하지 않으시는 그런 포스를 보이셨어요. <laughs> 진짜 몸이 튼실하죠? <laughs> 길고양이 맞나요? 분명 집고양이 같아요. 너희 엄마는 어딨니? 응? 오늘은 이제 전단지를 만들어서 각 경비실마다 배포해서 아파트 내에 게시판에 부착을 하고요. 일주일 동안 공고를 하고 나서 주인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이제 저희 집에서는 사실 11마리가 있기 때문에 친구들을 더 키우는 것은 사실 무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아파트 내에서 친구들이 입양될 수 있도록 입양 공고문을 경비 할아버지들하고 상의해서 또다시 이제 게시판에 부착하여서 우리 이 턱시도 양이가 좋은 가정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려고 합니다. 우리 턱시도 양이, 우리 손님 이름을 지어줘야 될 건데 보호자가 계신다면 이름이 있을 거라 조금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손님, 손님. <laughs> 아이고, 편안하세요. 네, 푹 쉬세요. 우리 예쁜 손님.
Knock, knock. Peekaboo.
우리 참참이는 현건이 오빠 방에 있다가 형아 방에 있다가 간식을 주니까 다 거실에 나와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이고, 우리 참참이 <laughs> 간식도 정말 잘 먹죠? 다른 친구들은요? 우리 하양이가 <laughs> 아이고, 우리 하양이 맛있게 먹고 있어요. 뽀뽀미 싫어 다 먹었어. 끝까지 남아서 먹는 친구 누군가요? <laughs> 우체! 형아들 남길 거 싹쓸이 하고 있는 거 우체가 지금 그릇이 반짝반짝합니다.
달래야, 좀 먹었어? 달래 남긴 거 아니야 또? 우리 뚝뚝이는 좀 먹었어요? 뚝뚝이 보자. 아이고, 우리 뚝뚝이 하나도 안 먹었네. 뚝뚝아, 자, 먹어야지. 맛있어 이거. 야끼믹스를 모르는구나. 우리 뚝뚝이 잘 먹는데 왜 그러지? 하영아, 하영아, 뚝뚝이가 야끼믹스를 왜 안 먹지? 우리 벤다. 착해. 벤다는 키튼캔을 먹어요. 주식캔을. 잘 먹고요. 우리 뚝뚝이 수가 맛있는 간식이야. 먹어봐. <laughs> 노랑이가 먹으러 왔어. 노랑이가 야끼믹스 진짜 좋아하거든요. 노랑아 참아. 응? 먹어서. 뚜가 먹어야지. 뚜가, 이거 맛있는 건데? 아니요? 뚜기는 이거 아니야? 뚜기는 역시 연어 스틱이야? <laughs> 뚜기가 제일 좋아하는 거 연어 스틱인데 야끼믹스도 잘 먹었는데 오늘 왜 이러지? 우리 뚜기가? 응? 먹기 싫은 거야? 뚜뚜기 먹어봐요. 그래 그래. 착해. 먹어봐요. 안 먹어. <laughs> 엄마, 이건 내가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 응? 다시 한번 우리 뚝뚝이. 뚝뚝아, 뚝뚝아, 먹어보자. 자, 여기 있어. 먹어봐. 아니야? 아니야. 아이, 거기 막 올라가고 싶어. 혼자만의 세상으로 가보고 싶어. 우리 뚝뚝이. 아이고, 우리 뚝뚝이의 간식은 남아있네요. 어떡하지? 까망이하고 친구들은 간식을 다 잘 먹었는데. 아이고, 보자. 아이, 저희 참참이는요. <laughs> 현건이가 아이고 참 너는 길고양이니? 아이고 참 너는 집고양이니? 이러고 있으니까 참하기도 하지만 엄마가 자꾸 참 참 하니까 이름을 참참이라 지으래요. 그래서 일단은 참참이라고 <laughs> 부르기로 했습니다. 우리 참참이는 어떤 간식을 줘도 그릇이 반짝반짝 빛이 나요. <laughs> 누구랑 저러는 거야? 띠루지, 띠루. 이 소리 띠루입니다. 이 소리 띠루. 띠루 맞습니다. 시루야. 시루. 우리 참참이는 냐옹 하는데 시루는, 시루 맞죠? 시루. 우리 시루는, 시루야 너 호랑이야? 시루 호랑이야? 응? 시루야. 우리 시루 호랑이 맞아요? 왜 이렇게 목소리가 커요? 응? 어이구, 우리 시루 목소리 엄청 크다.
띠루! 참참이는 띠루 형 같은데? 왜 띠루가 우웅 하는 거지? 띠루야, 그러지 마. 너랑 똑같이 사동에서 구조된 형아야. 응? 참참이 불쌍하지 않아? 집도 모르고 엄마 아빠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불쌍하지? 우리 띠루. 띠루가 좀 봐줘. 응? 으르렁 하지 마라. 우리 참참이, 아이고 그루밍 하는구나. 이구 녀석 물도 잘 먹고 성격도 좋고 우리 이렇게 이쁜 참참이가, 응? 어떡하다 그렇게 된 거야? 응? 참참이, 참참이, 우리 참참이, 응? <laughs> 그루밍 하느라고 아주 <laughs> 열심히십니다. 우리 간식도 잘 먹는 땀땀이. <laughs> 어구 예뻐, 어구 예뻐. 얼굴 한번 보여주셨어요? 귀한 얼굴. 응? 땀땀이, 우리 땀땀이. 네 엄마. <laughs> 화장실 다녀오세요. 이제 베란다 나가는 법도 잘 알고요. 들어오는 법도 엄청 잘 알아요. 어? 오, 그렇지. 밀고 나가는 건 맞아. 아이고 잘한다. 그렇지. <laughs> 아이고 착해요. 이 발은 누구 발인가요? 와, 까꿍이. <laughs> 이제는 평상 밑에도 이렇게 편안하게 앉아 계세요. 어이구, 그러세요. 마실 나오셨어요? 형아 방에서 있다가도 어슬렁 어슬렁 이렇게 거실로 나와요. <laughs> 진짜 신기해요. 주위를 경계하는 것도 없고 친구들을 경계하는 것도 거의 없어요. 도대체 저는 이 친구를 <laughs> 신기하다라고밖에 말할 수가 없네요. 요거 보세요. <laughs> 친구들이 자기에게 화를 내거나 해를 가할까 걱정하는 표정도 아니고요. 요렇게 편안하게 <laughs> 평상 밑에서 지금 바로 옆에 아빠가 계시는데 아빠 옆이 좋아? 야, 우리 집 양이들은 전부 아빠를 좋아해. 어? 그렇게 좋아? 그렇게 좋아? <laughs> 그래, 꼬리를 짤랑짤랑. <laughs> 아이고, 잘생긴 돌이. 어구, 늠름한 눈 보세요. 늠름하네요. 우리 아기 늠름하네요. 빨리 엄마 아빠가 나타나면 좋겠는데 지금 4동부터 9동 게시판에는 전단지가 붙여져 있어요. 보호자를 찾습니다 라고 전단지가 붙여져 있는데 어서 연락이 왔으면 좋겠네요. 연락이 안 오면 우리 친구 도대체 네가 어디서 왔단 말이냐? 응? 진짜 신기해요. 만약에 이 친구가 정말 길고양이라고 한다면 저희 4동에서 9동 사이에 사는 길고양이들은 거의 산에서 살기 때문에 사람들 옆에 가까이 오거나 사람들이 사는 곳에 들어오지 않아요. 근데 이 친구는 스스로 아파트 안으로 들어와서 그 현관 옆에 있는 박스에 들어갔다는 것이 믿기지가 않거든요. 정말 당신은 길고양이십니까? 네? <laughs> 집고양이십니까? 근데 이렇게 집에서 편안하게 있는 걸 보면 보통 길고양이들은 집에 오면 오히려 낯설어서 구석진 곳에 가서 하루나 이틀은 이렇게 좀 숨어있는 경향이 있거든요. 저희 벤다도 그랬고 노아도 그랬고. 그런데 우리 이 친구는 그런 게 없어요. 집에 온 그 순간부터 목욕하고 나서부터 그냥 거실을 돌아다니더라고요. <laughs> 진짜 신기하죠? 쉬세요. <laughs> 우리 참참이 병원에 갔다 옵시다. 우리 참참이. 아이고, 우리 참참이 예쁘다. 슈. 참참이 병원 갔다 오자, 엄마랑. 우리 참참이를 데리고 <laughs> 제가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주변에 사용자 등록 지점이 있습니다.
우리 턱시도 아기를 보고 아유 참 너는 집고양이니? 어휴 참 너는 길고양이니? 하니까 저희 현건이가 엄마 그러지 말고 이름을 참참이로 하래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엄마가 참참 하고 있으니. 그래서 우리 턱시도 손님 냥이는 참참이가 되었답니다. 일단 당분간 저희 집에 있을 동안은 참참이로 부르기로 했어요. 참한 친구라 참참이라고 생각해주세요. 이제 도깨비 병원에 갑니다. 참참아, 엄마랑 같이 가자. 아웅, 그래, 아웅. <laughs> 조그만 소리로요. 아웅, 아웅 하고 이렇게 소리를 내요. 우리 참참이 너무 예쁘죠?
양천 주세요.
가자. 조금만 기다리면 이제 병원에 다 가요. 우리 참참이 너무 예쁘다. 참참이 조금만 참아. 참참이, 보통 우리 아기들은 병원에 오면 안 나오는데 너는 어떻게 이렇게 호기심이 강해? 응? <laughs> 여기 어디야? 응? 우리 참참이 여기 어디예요? 어이구야, 어이구 나오셨어. 병원이에요. 조금만 기다리자. 응? <laughs> 이 예뻐. 아이고, 호기심쟁이네. 정말 호기심이 많구나. 응? 두리번 두리번. 어이구야, 나오겠다. <laughs> 어이구, 나오겠네. 어이구, 나오겠어. <laughs> 나와도 돼? 참참이 좀 보세요. 병원에 와서 꼬리를 막 흔들면서 탐색하고 싶어. 너무 호기심이 강해요. 바닥에 내려가겠다는 걸 제가 지금 말리고 있답니다. <laughs> 참참아, 너는 정말 대단한 고양이야. 이제까지 이런 고양이는 없었어. 우리 참참이. 꼬리 보세요, 꼬리. 어디서나 꼬리를 흔드는 행복한 고양이. 이 참참이 지금 이미 이동장에서 거의 혼자 나왔어요. 엄청난 우리 참참이에요.